안녕하세요. 삼쌍TV 유진이입니다. 시월 이십이일 일요일 서울경마 예상을 시작합니다. 일 경주 축은 사 번입니다. 후착 경쟁은 삼 번, 구 번, 십 번이 하겠습니다. 그러나 일 번, 이 번, 육 번 등 삼 착 경쟁이 치열해서 삼쌍 맞히기가 까다로운 편성이네요. 이경주는 일 번, 사 번, 육 번의 선두 다툼에 구 번이 도전하는 양상입니다. 육 번 문세영 기수를 축으로 정합니다. 삼 경주 축은 육 번입니다. 후착 경쟁은 이 번, 사 번, 오 번이지만 십 번이 복병입니다. 사 경주 축은 삼 번입니다. 일 번, 오 번, 칠 번 중에서 후착이 결정될 것입니다. 오 경주 축은 십일 번입니다. 일 번, 삼 번, 육 번 중에서 이 착을 할 것으로 보이고 구 번이 삼 착하는 그림이 그려집니다. 육 경주 축은 구 번입니다. 후착 경쟁은 이 번, 삼 번, 칠 번이 하겠지만 십 번 김용근 기수가 승급전에도 불구하고 기습적으로 뛰어줄 가능성이 있어서 복병으로 판단합니다. 칠 경주 축은 오 번입니다. 후착 싸움은 이 번, 삼 번, 육 번이 하겠습니다. 팔 경주 축은 이 번입니다. 후착 경쟁은 일 번, 삼 번, 사 번이 하겠지만 십 번이 복병입니다. 구 경주 축은 칠 번입니다. 후착 싸움은 육 번, 팔 번, 십 번이 하겠습니다. 추천 경주입니다. 십 경주 축은 구 번입니다. 후착은 사 번, 육 번, 팔 번 중에서 할 것입니다. 십일 경주 축은 이 번입니다. 후착은 사 번, 오 번, 구 번의 다툼으로 전개될 것으로 보지만 십 번이 복병입니다. 지금까지 서울에서 유진이었습니다. 시청해주신 구독자님들 모두 고맙습니다. 다음 주에도 더욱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.